홈플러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고객 여러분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무빙워크 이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빙워크를 이용하실 때에는 어린이나 노약자의 손을 반드시 잡아주시고 무빙워크 틈새에 옷자락이나 운동화끈 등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무빙워크의 끝부분에서는 쇼핑카트를 힘껏 밀어서 안전하게 이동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린이 혼자서 무빙워크를 이용하는 것은 위험하오니 보호자께서는 항상 어린이와 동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가 반대 방향으로 뛰거나 구르지 않도록 해주시고 특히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지 않도록 가운데 탑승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쇼핑카트를 이용하실 때에는 4세 이하의 어린이만 정해진 의자에 앉혀주시기 바라며 어린이가 쇼핑카트 안에 서서